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로운 아침이 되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말씀하신 예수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지금 코로나 비상사태로 온 세상에 어둠이 덮기 시작했습니다. 국가 지도자들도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몰라서 갈팡질팡하고 있습니다. 무서운 전염병의 확산을 어떻게 차단해야 하는지, 국민을 어떻게 보호하고 소중한 생명을 어떻게 건져야 하는지, 또 이 코로나 전염병의 재앙이 언제나 진정이 될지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생업과 직장에 닥쳐오는 큰 어려움을 앞으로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갈 길이 보이지 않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런 어둠 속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빛이 되심을 믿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보리라고 약속하신 주님, 이 광야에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시고 친히 인도하시며 동행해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이 광야에서 우리 영혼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주님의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하며 순종하며 따라가는 참된 신앙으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오늘 아침에 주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영혼의 만나를 내려 주옵소서. 그리고 성령이여, 우리가 무엇을 위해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본문은 요한복음 팔 장 사십팔 절부터 오십구 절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팔 절부터 오십구 절 성경 본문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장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오십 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아멘. 본문에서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귀신이 들렸다고 비난을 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믿지 아니했기에 주님께서 참된 것을 말씀하시고 천국 비밀을 계시하시며 그냥 빈맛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면서 예를 들면 베데스다 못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셨고 오병이어로 오천 명이 넘는 많은 사람들을 먹이시는 이런 놀라운 권세와 능력이 나타나는 이적을 저들 앞에서 보이셨는데도 무엇보다 예수님 자신이 누구신지를 거듭 말씀하셨는데도 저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를 계속 말씀하시는데도 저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저들에 대해 결론을 내리십니다. 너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비난하고 대적하던 유대인들은 사실은 대단히 종교심이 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성경 지식이 많은 율법사들도 있었고 여러 가지 종교 규범을 따르면서 경건한 생활에 열심을 내는 바리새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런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했습니다. 성경을 연구하고 기도와 금식, 가난한 자들을 위해 구제하는 것을 종교적인 의무로 알고 열심히 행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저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얼마나 충격적인 말씀입니까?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려는 저들의 종교 생활에 가장 중요한 부분에서 뭔가 크게 잘못되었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저들이 하나님을 정말로 알았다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았을 것이요, 하나님께서 시키는 대로 행하시던 그 예수님의 모든 말씀과 그분의 사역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알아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듣지도 아니함을 통해서 성자 예수님을 보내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임을 드러낸 것입니다.
종교 생활에 열심을 내던 사람들이었는데 너희는 하나님을 모른다는 진단을 예수님께로부터 받았습니다. 종교적인 지식은 많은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그 사귐의 관계를 경험하지 못하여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것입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 손으로 만질 수 없는 하나님, 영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가장 정확하고 분명하게 보여주시기 위해 사람의 몸을 입고 인간 세상에 우리에게 찾아오신 분이 예수님이신데, 하나님 아버지를 참으로 알고 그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었던 사람이라면 눈앞에 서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음성으로 알아들었을 것입니다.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을 끌고 와서는 돌로 쳐야 하느냐고 성난 목소리로 송사하는 무리들 앞에서 모든 사람은 들킨 죄인이냐 아직 들키지 않은 죄인이냐의 차이뿐이지 결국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사람이 죄인이요, 그 누구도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돌을 던질 자격이 없음을 깨우쳐 주시고 마지막에는 잡혀온 여인을 정죄하지 않으시고 자비로 용서를 선포하시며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그 평안히 보내시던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거룩하시지만 동시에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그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을 예수님의 행적과 그 예수님의 말씀에서 알아볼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아니라 자신이 알고 있던 종교적인 지식과 관습에 따라서 부모와 교사들에게 배운 전통을 따르던 장로들의 유전을 따르는 종교 생활을 하다 보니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을 모르는 상태로 그저 종교에 열심인 사람이 되었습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먼 거리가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오는 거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단순히 머리에 아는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나의 가슴으로 느끼며 나의 마음의 성전에서 말씀하시는 세미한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믿음으로 감사와 사랑으로 그 주님의 음성에 따르는 순종으로 나아가는, 이렇게 매일 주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는 그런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냥 머리에 하는 지식으로 남는 신학적인 어떤 지식, 그리고 그런 지식에 의한 종교생활, 내가 익숙한 전통과 관습에 얽매는 종교생활이 아니라 나의 마음으로 주님을 느끼며 세미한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순종하며 따라가는 삶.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아는 것은 바로 이런 사귐, 하나님과 교통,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렇게 매일 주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는 우리의 마음의 성전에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시는 주님께 귀 기울이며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코로나 비상사태라는 광야에 들어온 우리 모두가 이 광야에서 매일 주님께 나와 생수를 구합니다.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실 성령의 충만을 허락해 주옵소서. 이 광야에서 매일의 만나를 주님께 구하오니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과 육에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병든 소원, 세속적인 욕심에 물든 나의 요구사항을 주님 앞에 떼쓰듯이 아뢰기보다는 우리 손에 쥔 모든 것들을 이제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가 이제부터 가야 할 길을 알지 못하오니 주님께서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무엇보다 이 어두움 중에도 우리 가운데 임재하사 우리를 떠나지 않고 항상 우리와 동행하고 계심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은총으로 평안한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